비행 제어 시스템을 보겠습니다. 항공기나 드론이 안정적으로 비행하도록 조종사의 명령을 받아 항공기의 조종면, aileron, rudder 등이나 모터 출력을 제어하는 핵심 전자장치 및 소프트웨어 시스템입니다. 센서 데이터를 분석하여서 주변 환경이나 이런 것들을 분석한다는 거죠. 비행 안전성, 조종 뭐 성능을 향상시키고 조종사의 업무 부담을 줄여주면, 뭐 바람이 엄청나게 많이 분다, 또는 이렇게 배 같은 데는 풍랑이 분다, 뭐 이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센서 데이터 등을 분석하거나 미사일이 날라온다 그러면 이렇게 평상시하고 틀린 기동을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저렇게 피한다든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든 이런 것들을 주변 환경을 분석해서 비행 안정성, 조종 성능을 향상시키고 조종사의 업무 부담을 줄여주며 기계식, 전자식을 거쳐 현대에는 fly by wire 같은 디지털 방식이 주류를 이룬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비행 제어 시스템이라는 것은 이것을 뭐 무인기다. 그러면 이렇게 약간 무인 뭐 multicopter 아니면 이렇게 드론 이런 것들이 네 개의 프로펠러가 같은 속도와 방향으로 움직여 수평을 유지하는데요. 똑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그래서 비행체 같은 거는 자세 제어를 위해서 이렇게 그 헬리콥터 같은 거 이렇게 도니까 너무 이게 파워가 세니까 이게 동체까지 같이 돌아가요. 이렇게 돌아가는. 그래서 이거를 제어하기 위해서 꼬리에다가 회전 날개를 이렇게 모터를 구동을 프로펠러를 도와줌으로써 반대되는 힘을 적용하게 자세를 제어하는데요. 그건 어떻게 각 밑에다가도 이렇게 프로펠러를 달아서 움직이는 그런 거 프로펠러 하시면 되겠어요. 이건 드론에도 가능하다 하시면 되겠어요. 밑에다가도 배도 가능하다. 네, 배도 가능하다. 네. 과연 어떻게 각 모터를 제어하여 수평을 유지하고 안정적으로 비행할 수 있게 하는 것일까라는 것은, 네. 각 모터에 동일한 힘을 동시에 주게 되면 수평으로 비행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실제 모터에 동일한 힘을 주어 비행하게 되면 수평을 맞추는 것이 어렵다. 이내 곧 뒤집어 버리고 만드는. 그래서 비행 제어 시스템이 필요한 것이죠. 뒤집어 버리니까 수평을 잘 유지하고 안정적으로 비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무선 조종기에서 보내는 조종 명령과 자이로 센서 등의 입력을 따라 ESC의 모터를 제어합니다. 기체를 안정적으로 비행한다 모터를 제어하는데요. 종류는 자이로 센서, 가속도 센서, 기압계 센서, GPS 센서, 지자기, 지자 계산서가 있습니다. 자이로 센서는 각속도 측정, 얼마만큼 회전해 있는지 기울어져 있는지 알 수 있는 센서고요. 가속도 센서는 각 축의 가속도를 측정, 단위 시간 동안 얼마만큼 속도가 변해 자세 제어, 두 개가 협력해서 기체의 자세를 제어한다. 기압계 센서, 고도가 높으면 기압은 낮아진다 원리를 이용해서 기압의 높이에 따라서 다른 원리를 이용해서 기압계 센서, 높낮이 제어, GPS 센서, 공기가 상대적으로 부족한 거죠. 그래서 이거는 그 모터의 그 회전수를 통해서 프로펠러 좀 더 많이 돌려야 되는 부분이라서요. 약간 그 동력이 이게 전기가 많이 들죠. 전기나 이런 이제 석유가. GPS 센서 위성에서 그렇게 고도가 이렇게 그 비행체가 자세 제어를 못하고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이런 부분이라서요. 떨어지거나 그렇죠. 이거 좀 가라앉게 되죠. 이렇게 위에서 좀 더 많은 힘이 듭니다. 위성에서 수신된 정보를 받아 현재 나의 위치를 측정하고 위치 고정 GPS 센서, 지자계 센서, 나침반이라 하고 영어로 컴파스, 기수 방향 결정, ESC, BLDC 모터의 회전수를 제어하기 필요한데 직류 전압을 받아서 삼상 전압으로 전환해 준다. 그래서 ESC는 모터의 소모제 전압을 따라 선택하고요. 이렇게 그래서 FC에서 PWM 신호를 인가받아 모터 회전수를 제어한다. 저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확하게 그냥 어느 정도 이해만 하면 다양한 지식을 안에 이렇게 넣는 것이 중요하다. 여러 번 되풀이 하세요, 모를 때는. 그래서 좀 더 구체적인 것이 필요하면 이렇게 이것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융복합 지식을 만들기 위해서 보다 많은 지식이 들어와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비행 제어 시스템은 조종기, 전동 모터, 배터리, 프로펠러를 운영해 정상 비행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준다. 이 모든 구성 요소들이 잘 결합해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하다. 조종기, 전동 모터, 배터리, 그 다음에 프로펠러를 운영한다. 이렇게 해서 조종기는 비행기의 전후진, 좌우 이동, 고도 상승 및 하강, 자선의 우선을 조정한다. 트림, 조종면의 미세한 조정을 통해 비행체를 안정시킨다. 그 다음에 안테나, 조종기의 주파수 신호를 비행체에 보낸다. 이렇게 해서 GPS 자속 모드, 수동 모드, 자동 기어 모드, 방제 모드 이런 것을 드론에 사용되는 모터는 브러쉬 모터와 브러쉬 모터로 구분. 안쪽에 스타터 단에 뭐 이런 게 있다라고만. 브러쉬 모터 안쪽에 스타터 단이 회전하는 방법. Brushless 모터, 외부의 드럼이 브러쉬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이제 이게 브러쉬 모터, brushless 모터, 외부의 드럼이 회전하는 방식. 입력 전압에 따른 분류. AC 모터가 DC 모터의 수명이 길고 직류 모터입니다. 애기온데 AC가 잘못 썼네. 이게 <laughs> 네, AC, 네, 네, DC 이게 잘못 쓰셨네요. <laughs> 그 속도 제어가 불가. 자, 그다음에 교류 모터, 직류 모터, DC 모터에 비해서 수명이 비교적 길며 교류의 특성상 정확한 속도 제어가 불가능. 교류 모터는 정확한 속도 제어가 가능. 이렇게 영구자석의 자성 자성 변화, 브러쉬 뭐 수명이 짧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디직 애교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네. 그 다음에 배터리는 일회용 전지 뭐 이렇게 멀티콥터에 주로 사용되는 리튬 폴리머라고 합니다. 무게 대비 전압과 방전율이 뛰어나다. 이렇게 해서 12개를 셀을 직렬 연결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셀 한 개당 전압은 3.7V라는데 작은 거겠죠. 프로펠러 종류는 탄소 섬유 복합재가 있고요. 강도 및 강성이 높음, 가격이 비쌈, 가벼움 저렴, 플라스틱 무게가 많이 나감, 저렴하고 가공이 쉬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행 제어 시스템을 드론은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는데요. 비행을 제어할 때 그 카메라 인식을 두고요. 가로 세로 좌표 수자 방식으로 해서 가로 세로 높이로 카메라 인식으로 이렇게 외부 환경을 봐야 되니까요. 그래서 모든 입체 방식으로 봐요. 사람 같은 거 눈, 코, 입 이렇게 각 사람을 분별하거나 사물을 사람이 보듯이 똑같이 입체 방식으로 봅니다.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 수자 방식으로 해서 이것이 무엇인가 각각 대응한다는 재고관리, 물류관리라거나 호텔 서비스로 보면 사람을 각각 분별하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 어떤 차량에서도 사람을 각각 분별하거나 상황을 각각 분별해서 나무도 보고 건물도 다 인식을 한다는 거죠. 땅도 인식을 하고 도로도 다른 차도 인식을 하고 거리를 따라서 그래서 데이터 학습을 통해서 저 정도면 어느 정도 거리가 있는지 사람이나 차량 대동소이하니까 크기는 데이터 학습을 통해서 판단합니다. 다른 게 필요가 없는 거죠. 사람도 그러잖아요. 네네. 그리고 망원경 모드, 카메라에 따라 망원경 모드와 그렇지 않은 모드를 달아놓을 수 있다. 망원경을 달아놓으면 멀리 보고 저가의 카메라도 멀리 볼 수 있어요. 그렇지 않은 이런 것도 쓸 수가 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어떤 드론, 전쟁 드론이다 그러면 이것을 각 사람, 움직이는 사람과 뭐 차량, 또 움직이지 않는 것을 일련 번호를 각각 매겨서 이것을 추적하거나 지휘관만 살상하고 군복인만 살상하거나 특정 목표를 공격하는 자동 전투해야 하는 데 쓰입니다. 뭐 지하철 같은데 오고 가는 사람의 숫자도 파악할 수 있는데, 그래서 저기 뭡니까, 제가 식당에다가도 이렇게 오고 가는 사람 같은 그것을 카메라에서 파악하거나 매장 안에 오고 가는 사람 파악하거나 일련 번호도 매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거를 뭐 마트 같은데 백화점도 가능하겠죠. 몇 사람 들어왔는지 고객을 측정한다는 것이죠. 이거를 SK에서 사용하시더라고요. SK 저기 뭡니까?
그래서 지하철에다 이 카메라를 달아가지고 일련번호, 그거 제 방식인데요. 네네, 그것은 제 방식입니다. 뭐 YTN에서, YTN이 그것도 YTN에 보도하신 건데, YTN에 정부 출연 연구기관과 중소기업, 삼성전자 대기업 제 기술 무단으로 많이 쏟아지고, 상수도 수리하는 업체에서 이것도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해서 이걸 보더라고요. 좀 황당했는데요. 네. 이것과 연동해서 이 카메라는 전 세계를 수천조 분의 수백조 분의 가로 세로 높이로 잘라서 1cm나 0.0.3cm 좌표와 숫자 방식의 내비게이션 맵 지도를 만들고요. 이것을 우주지도, 바닷속 지도, 땅속 지도, 하늘지도, 이렇게 이런 육지지도를 만들어서 각각 연동해서 움직입니다. 이것과 더불어서 내비게이션 맵 지도를 만들어서 국제표준도 만들 수 있고 숫자 방식이니까 각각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걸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네네. 이것과 연동해서 이렇게 공공 CCTV도 이것과 연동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 사물을 갖다 각각 입체로 사람의 어떤 이렇게 체형까지도 다 분석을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사람의 체형이라든지 크기 이런 것도 뭐 체중까지도 분석할 수 있습니다. 하시면 제 기술은 뭐 그 데이터 학습을 거쳐야 되겠죠. 모든 안면 인식과 홍채 인식 같은 이 입체 인식으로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금고 같은 데도 얼굴이 현관문 금고나 현관문 이렇게 디지털 키 이런 데도 세상 출입 얼굴이 먼저 인식돼야지 비밀번호가 되는 음성 명령이라든지 열려라 참깨 비밀번호 방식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드론 조종할 때도 비밀번호 암호가 먼저 인식이 돼야만 통신이 되는 이런 기술을 말씀을 드렸죠. 인터넷에서 오고 가는 모든 이메일과 모든 파일 또는 이런 부분, 또는 데스크탑 단일 기기 안에서라도 스마트폰이라든 뭐 이렇게 어떤 서버에서도 이렇게 모든 파일에 암호를 매겨서 일련번호를 넣어서 해킹을 막는 이런 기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요. 또는 거기다 이렇게 프로그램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파일을 멋대로 가져갔다 그러면 이게 추적하는 이런 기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음악 파일 같은 거 그래서 추적하는, 그래서 정지해 버리거나 계좌를 이렇게 파일을 열지 못하게 하는 기술에 대해서도 얘기해서 음악 파일 배포할 때 이런 기술을 쓴다고 몇 번 재생했는지도 파악할 수 있다. 분석 컴퓨터 연결해 가지고 멜론이나 유튜브가 다운로드하면 팔잖아요. 그러면 그때 고객 번호가 부여된다고 분석하는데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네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모든 파일에 그 파일 종류에 상관없이 구글 문서도 그렇고요. 구글 문서, 유튜브도 모든 파일에 번호를 매기셔가지고 일련 번호 암호를 매기셔가지고 이게 함부로 이렇게 자기 어떤 하지 못하게 하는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뭐 구글가 뭐 구글 문서라든지 아니면 유튜브 동영상 이런 데다가 일련 번호 고객 소비자 식별 번호를 줘가지고 소비자들이 편리하다 그 문서를 다시 찾을 때 번호를 가지고 여기에서 찾을 수 있도록. 다른 사람에게 할 때 다시 찾으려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키워드를 잊어버리거나 해도, 그래서 이거를 그거 일련 번호를 갖다가 기록해 놨다가 사진으로 찍었다 다른 사람에게 전송하고 그 사람도 똑같은 자료를 볼 수 있게 하는 방법인데요. 넷플릭스나 다른 데서도 할 수 있어요. 네이버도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을 쓰셔서는 안 되겠다라는 거죠. 스마트폰 안에 있는 모든 자료도 일련 번호를 통해서 보거나 유튜브 안에 모든 자료도 일련 번호를 통해서 동영상, 내가 올린 동영상을 안다면 너무 편리할 것 같아요. 굳이 그것만 치거나 또는 날짜만 치면은 곧바로 그쪽으로 전환, 그쪽으로 화면을 보여주는 이런 기술에 대해서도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일일이 처음부터까지 다 봐야 돼요. 그래서 이게 좀 문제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유튜브도 이렇게 그렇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모든 카메라가 이 항공기에서 이 연동하여서 이제 앞으로 이제 한다. 항공기 안에서도 이렇게 모든 파일이 오고 가는 것, 외부 통신하고도 이런 것을 암호를 줘서 통신하는 그 얼굴이 자신의 얼굴일 수도 있다. 열려라 참기 음성 방식이거나 뭐 조정 허가된 사람 얼굴만 이렇게 통제할 수 있는 거죠. 뭐 드론 종류는 다 되고요. 뭐 다른 모든 기기도 이와 같은 것을 할 수 있는데요. 하시면 냉장고도 할 수 있고 가전은 다 돼요. 가전이라도 모든 기기에 이 기술을 쓸 수 있어요. 금고 같은 데도 되고 인터넷망 자체 통신망 이렇게 연락하면 이렇게 연락이 안, 비밀 눌러도 안 된다든지 뭐 현관문 디지털 키 출입 이런 부분들 회사 출입에도 가능하다. 나한테 스마트 연동해서 연락이 오는 거예요. 또는 금고를 10만원, 5만원권 뭐 이렇게 3만원권 이렇게 뭐 이렇게 1만권 이렇게 금액별로 나라별로 틀릴 텐데요. 그것을 지폐 계수기 방식으로 동력가에 세서 나한테 통보해주는 그런 금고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인터넷망이나 자체 통신망 등록된 사람만이 그 금고를 열 수 있도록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식당 같은 데도 사용하고 그러겠죠. 네, 일단은 하시면 제 기술은 먼저 인식이 돼야만 합니다. 네. 그러니까 입체 방식으로, 네, 이것도 경원 워키토키도 100명이다 그러면 100명 등록된 사람만 통신할 수 있는 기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서로 열려라 참기 또는 비밀번호가 먼저 사전 입력돼야지 그날에 통화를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좀 불편하시면 서로 같은 전파는 호출번호만 틀리기 위해서 하나는 전체 전파, 하나는 몇 사람이 참여하는 회의 전파, 하나는 각각 전파를 인터넷 회사에서도 이것을 유무선으로 연결을 해가지고 유선 어떤 선을 이용해가지고 산업단지나 회사에서도 자체 통신을 할 수 있거나 스마트폰도 호환시켜서 연동할 수 있는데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스마트 신호를 자기가 받아주면 되니까요. 네네. 그렇게 회사 내에 자체 통신 시스템을 만들 수 있다라고 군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스마트폰이 존재하겠죠. 특정 범위 내에서 부대다 그러면 이렇게, 네, 그런 것도 가능하다. 네.
유선 전화선을 이용해 가지고 하나는 이렇게 무선 초인종 단방향 또는 양방향을 병원 같은 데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래서 호출 번호가 있고요. 그래서 서로 다른 파형으로도 하셔도 돼요. 각각. 그렇지만 하나의 호출번호, 같은 파형의 호출번호만 틀리게 해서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아니면 저게 음성만 통화하는 것, 가격 단위로 얘기하는 거예요. 동영상 통화하는 것 또는 사진을 카메라가 달려서 찍어서 연동하고 스마트폰도 연결하거나 데스크탑 연결해서 자료를 주고받고 할 수도 그런 거 유무선 장치를 만들 수도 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식당에서도 이렇게 이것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식당에서도 이것을 테이블별로 또는 그 주방별로 해가지고 그래서 키오스크 방식이 아니라 스마트폰 이렇게 화면 방식으로 탁탁 눌러 계산이 만들어 계산 그사까지도 발급이 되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그래서 계산하는 곳과 같이 서로 연동하거나 이렇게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아니면 결제까지도 카드라면 결제까지도 은행 계좌 입금 이런 것도 결제까지도 되는 것도 가격대별로 있을 수 있다. 제가 이거를 얘기했더니 방송가 이게 나오더라고요. 키오스크가 <laughs> 사라지고 그래서 난 어이가 없었는데요. 네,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그 유무선 통신이 가능하고 유선 무선. 그래서 그날의 결과를 이렇게 테이블별 계산 이런 부분들을 주인에게 인터넷 자체 통신으로 통보하는 기능도 있어요. 하시면 제 기술에 땡겨먹지 못하게. 네. 뭐 이렇게 마트다 그러면 이게 슈퍼마켓 마트다. 그날 그날 계산한 것이 자동으로 문자가 나한테 와가지고 전체 합산이 이루어지는 프로그램도 있을 수 있고요. 그런 거 프로그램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이나 데스크탑으로 통신 구조로 왔는데 뭐 이동통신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아니면 인터넷망 통신, 기타 자체 통신 그래서 왔는데 하나하나 이렇게 계산할 때마다 나한테 문자가 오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전체 합산을 하는 이런 기술에 대해서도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편의점에서 금액 사고가 꽤, 꽤 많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그렇게 금고 같은 데도 이것을 그 시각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도 표시를 하거나 그날 시각에 대해서 전체 합산을 표시할 수 있는데요. 현재 금액이 얼마인지 플러스 마이너스 이 부분에 대해서도 그런 근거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동통신으로 나한테 이렇게 보내준다는 것이죠. 그냥 금액 사고가 꽤 많으니까. 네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 은행 같은 데서도 자체 어떤 금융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떤 일정 금액 단위 이상이나 아니면 컴퓨터에 그 입출력을 했을 때, 그 계산, 그 은행원이 입출력을 했을 때 그것이 다 통보가 되는, 그래서 일정 금액 이상이 좀 비상적인 상황 같은 거, 일정 금액 이상은 다 통보해서 걸러내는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데요. 그래서 금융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비트코인 회사에서도 이거 지금 잘못 지급됐다. 이게 키보드 하나만 두드리면 끝나는 건데요. 잘못 지급하면 문제가 커지는 부분이라서 그것을 사전 허가를 받아야 되는 이런 프로그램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통제를 해야 된다는 거죠. 사전 허가를 뭐 이렇게 하나는 1단계, 하나는 2단계, 하나는 3단계까지 거쳐야 되는 최종적인 사장님까지, 대표이사까지 보고가 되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금액이 너무 큰 것이 지급됐을 때는 단계별로 이렇게 걸러내는 이런 방법을 사용해서 금융사고를 막자는 것이죠. 그래서 일정 금액 이상을 이렇게 은행원이 이렇게 다 두드려서 입출력을 했을 때 그것이 결과가 통보되는 이런 것을 꼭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런 프로그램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허가를 받아야 되거나 한 사람으로만 좀 위험하니까 여러 사람의 허가를 받아야 되거나 그래서 위험을 방지하는 기술을 금융거래에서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일정 금액 이상이라면 1억 원 이상일 수도 있고요. 또 타이트하게 5천만 원 이상, 1,000만 원 이상으로도 줄여서 금융사고를 원천적으로, 금융사고 혹시 잘못되게 키보드만 두드리는 키보드를 고의로 할 수도 있잖아요. 고의로 회사 그래서 <laughs> 고의로 테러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만에 하나 경우 그랬을 때 이게 실수인가 고의인가를 알아낼 수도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이것을 걸러낸 이런 프로그램을 은행에서 개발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은행에서만 아니라 회사에서도 금액을 송금할 텐데요. 그때 이제 이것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나 이것을 할 수 없도록 그 어떤 그 컴퓨터에 앉았다. 그러면 컴퓨터에 앉아서 은행 그 다른 직원이 이렇게 그 허가된 그 자리지 않은, 허가되지 않은 자리에 앉아가지고 할 때는 자기 얼굴이 등록되거나 그래서 비밀번호를 알아야지 그것을 컴퓨터를 다룰 수 있다. 이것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중에서도 컴퓨터 안에서 내용적으로 금액을 이렇게 쓰고 이렇게 금액을 쓰고 이렇게 안 하는 금액을 쓰고 이것도 이렇게 금액을 쓰고 지우고 이런 부분들에서 다른 데로 보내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통지가 온다는 것이죠. 통보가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자동 프로그램 걸러내어서 사고를 막게 하는 것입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여기서 삐 경보가 울리거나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본사의 허가를 받아야 되는 부분이라서 그것이 허용이 안 되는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통장에 기록되지 못하게 하는데 그 금융교에 기록이 되지 못하게 하는 기술조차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사의 허가를 받기 위해서 금융사고를 방지하는 기술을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비행사의 자세 제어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는데요. 일부러 제 기술을 많이 언급하기 위해서인데요. 비행체의 자세 제어를 할 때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하시죠. 로봇의 자세 제어 이런 데도 자, 가로 좌표와 수저 방식. 여기 10주고 20주고 30주고 40주고 40주고 60주고. 로봇도 이 기술을 쓴다 그랬죠. 100개의 어떤 배터리다 그러면 뭐 큰 전선도 있고 중간 전선도 있고 작은 전선도 있는데 이것을 각각 전선을 연결해서 on/off 구조로 몇 개에서 갖다 쓸지 이런 것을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큰 배터리에서 직렬을 담당하거나 직렬 효력과 병렬 효력이 같이 다 있어서 그것을 두 가지를 같이 회로 자체에서 그렇게 쓰시면 제 기술인데, 그래서 부분적으로 자세 제어, 저도 무술할 때 부분적으로 다른 힘을 줘서 자세를 제어하는 방법으로 씁니다. 효율적인 전기가 사용하거나 아주 부드러운 움직임이 가능한 부분인데요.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는 뭐 로봇의 모터에다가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을 감아놨는데 모터, 발전기, 뭐 어떤 스피커, 구리가 감겨진 모든 부분들을 그 다음에 전자석에도 쓸 수 있는 서로 더 두 사이즈 이상, 하나는 부드러운 움직임, 하나는 되게 파워 있는 움직임, 두 가지를 결합할 수도 움직일 수 있다. 두 가지가 융합하는 힘이 되는데요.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보통 대중소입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 뭐 전기선도 이렇게 테슬라 앞뒤로 에디슨 직류로 이렇게 전기선 아니 구리선을 대중소로 만들어서 또 적어도 두 사이즈에서 왔다 갔다 하거나 전기선의 구리선을 연선처럼 하는 거 말고 굵기가 동일한 놈도 대중소 이렇게 한 개짜리 두 개짜리 세 개에서 그것도 왔다 갔다 합니다. 파워 있는 구동이 가능한 부분인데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그래서 한 개짜리에서 보낼지 두 개짜리에서 보낼지 세 개짜리, 전기선 하나짜리 쓰시면 제 기술이라 그랬죠. 하나짜리도 전기가 갑니다. 이게 보통 직류는 한 선, 한 선이, 한 선은 전기가, 한 선은 전기가 없는 접지선인데 한 선만으로도 가요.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구리선이라든지 전기선, 이렇게 구리라든지 이런 부분에 뭐 이렇게 인비소라든지 그다음에 질소 또는 흑연 이런 탄소가를 첨가시키거나 심지어는 영구자석과 자철석을 첨가시켜서 이거 반도체에 제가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MR 센서를 가지고 이렇게 전기 걸어주면 이렇게 전기가 있느냐 없느냐를 따라서 할 수 있다고. 나노 단위도 가능하고 크기를 따라 대중소 해가지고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0, 1, 2, 3, 4, 5, 6, 7, 8, 9, 10 floating gate로 사용할 수 있다고. 코팅 구조를 주고 구리 알갱이부터 만들어질 때부터 대중소, 대중소 들어가요. 인비소, 뭐 이렇게 탄소, 흑연, 탄소, 영구자석과 자철석도 동일하게 금속 종류에 상관없이 전기가 흐르는 놈 다 돼요. 알루미늄도 되고. 그래서 트랜지스터에도 이렇게 할 수 있거나 영구자석 분말, 영구자석에다 코팅 구조를 유리석영 코팅 제사를 유리막을 넣어서 제조하고요. 이것도 대중소로 넣어주고 여기에서 이렇게 정방 역방으로 걸어서 이렇게 자기의 정렬을 바꿔주고요. 바꿔줍니다. 바꿔주고 그다음에 이것을 MR 센서를 통해서 자기가 이렇게 M극이냐 S극이냐, N극이냐 S극 같아 1과 0으로 합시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N극으로 정렬된 S극 정렬을 따라서 이것을 MR 센서를 이런 걸 통해 파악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이러스 크기만큼이라도 MR 센서가 가능하거나 마이크로미터나 그 이하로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자기를 측정하는 기기예요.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네. 또는 검진기를 이용해서 전기가 있는 염려를 따라 할 수 있는데요. 새로운 형태의 반도체가 됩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또는 이렇게 LED 발광 소자 같은 거, 뭐 그것도 그냥 현미경 수준으로 나와 있다는데요. 네, 그거하고 연결하고 LED 발광 소자를 대짜리, 중짜리, 소짜리로 만드시고 전극을 각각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크기를 틀리게 한 LED 발광 소자, 레이저 발광 소자, 펠티어 소자를 사용해서 그 전력만큼 사용한다는 것이죠. 아니면 세 개가 한꺼번에 직렬과 큰 놈의 직렬, 나머지는 병렬, 회로 자체를 병렬, 직렬과 병렬 회로도 만들 수 있다. 모든 반도체에 CPU나 GPU, DRAM이라든지 HD, SSD도 직렬과 병렬의 개념을 갖거나 배터리에도 그럴 수 있다. 하시면 제 기술은 또는 큰 놈이 배터리를 직렬을 담당할 수도 있다. 회로를 직렬 회로, 병렬 회로 할 수도 있다. 인버터에도 가능하고 집 컨버터에도 가능하다. 하시면 제 기술인데요. 그것을 이 트랜지스터, 즉 이런 아까 전에 구리나 알루미늄 이런 인비소, 질소를 첨가, 흑연, 탄소를 첨가, 영구자 자철석을 첨가하는 구조는 금속에 상관없이 되게 알루미늄 되고 철도 되고 망간, 아연, 뭐 이렇게 리튬 다 돼요. 나트륨, 칼륨 다 되고요. 금속 종류에 상관이 없어요. 네, 금속 종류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 그거를 이제 이런 것을 첨가를 시키시면 제 기술입니다. 그것을 형광체 안료, 형광체, 형광물질에다 넣어주거나 전기선, 통신선으로도 만들거나 프로테이지를 따라서 처음 넣은 전기보다 보다 많은 전자가 생성되고 전류가 생성되는데요. 뭐 모터 구리선에도 넣어줄 수도 있고 유리석영 코팅제 쌀아 유리막을 넣어서 재료합니다. 배터리 슬러리도 이렇게 알갱이 뭐가 됐든 대중소라는 개념을 들어가거나 전자잉크도 대중소라는 적어도 두 사이즈 이상 들어가시면 서로 간에 다른 어떤 전위차를 만들거나 전자의 보유계수를 틀리게 만들어서 전류를 틀리게 만들어서 왔다 갔다 흐르게 만드는데요. 이쪽은 전류가 많이 좀 들어가고 좀 적게 들어가고 해서 흐르게 만드는 기술이다. 태양전지 같은 데도 이렇게 박으로 발라주거나 이 박의 형태로 구리알갱이를 대중소 넣고 이온 구리알갱이를 대중소 넣고 이온 상태도 이게 구리알갱이를 넣어가지고 전기를 걸어줘요. up되고 그래서 전자가 들뜨고 다시 이쪽으로 끌어줘서 교류전기로 전기를 생성하고 외부를 통해서 생성할 수 있습니다. 하시면 영구자석 자철석을 넣거나 거기다 다른 금속을 첨가할 수도 있어요. 리튬도 동일하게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다만 비가 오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떻게 물이 반응을 수소산소를 발생을 해버리니까 이 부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구리가 물의 전기분해에서도 구리 알갱이를 대중소 넣거나 이온 상태로 넣거나 아니면 알루미늄도 돼요. 그래서 전기가 전도는 철을 넣어주거나 영구자 자철석을 넣어서 전기를 생성하면서 동시에 수소산소를 전기분해법, 열분해법, 고열분해법을 해가지고 생성하는 기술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서로 파형이 여러 개 마이크로 전파, 적외선 전파, 기타 다른 전파를 이렇게 회전 방식으로 돌려줘서 물에다 조사를 하면 모든 안테나를 이렇게 회전 방식으로 돌리는 안테나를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꼭 필요한 기술의 군에 그래서 적을 살상할 때 쓰는데, 이걸 물에 이렇게 조사를 하면, 상중하로 조사를 하면 서로 전기분해, 열분해, 수소산소 추출한다. 그래서 금속에다가 전기를 띠게 해서 전기까지도 생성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나는 판의 형태로, 금속 판의 형태로 들어가거나 박의 형태로 들어갈 수 있어요. 전기를 걸어주면 이것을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라는 것을. 그래서 금속에 대기는 전기 유선 전기선으로 걸어주고 무선으로도 같이 하는 두 가지 기술도 쓸 수 있습니다. 무선 전파로 회전 방식으로 돌리는 지상 서로 다른 파형의 microwave, 적외선파, 음파, 기타 다른 파를 회전 방식으로 돌려서 비행체나 또는 뭐 차 같은 데서 병력을 살상하는 데 쓰는데요. 전자레인지로 고기 태운다고 고기 굽는 거 잘 생각을 해보세요. 물 끓이거나 내부 안에 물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수분이 그래서 고열을 일으키거나 이것을 그리고 어떻게 혈압이 고혈압이 일으키거나 터지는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시가전 할 때도 열화상 카메라에서 이것을 전파를 보내서 하거나 또 서로 다른 어떤 제공 방망으로 해서 이걸 전파를 회전 방식으로 돌려서 이렇게 쏴주고요. 그래서 서로 중첩을 수십 대가 이렇게 전파를 쏘는 놈들이 중첩을 하게 되면은 하늘에 번개치는 현상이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약간 그 스파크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래서 강한 고열 현상, 드론 같은 데 떨어뜨리는 데 도움이 되는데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스파크를 서로 다른 파형의 전파를 스파크를 일으켜주거나 이것을 회전 방식으로 돌려준다. 같이 뭉쳐주면 이렇게 전리층도 나중에 태울 수 있는 무기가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국에서 200대를 이런 전파로 드론 200대를 떨어뜨리는 실험 2025년 4월에 성공하셨는데요. 하시면 제 기술이 돼요. 미국에서도 이번 베네수엘라 대통령 잡을 때 이 기술이 쓰인 것으로.